이 새끼야.
이 씨발거 진짜.
저 뭐래? 싸우지 마.
나와라, 그냥. 칼 났으니까 나와라.
됐어, 이제 됐어. 그대로.
칼 났으니까 나와라고.
알았으니까 가만히 있어, 이 새끼야. 너 살인미수야, 개새끼야.
그렇게 살인 미수는 지랄 테니까 내가 할 테니까.
개새끼.
나 개새끼.
개새끼.
씨발. 나와라.
씨발, 깎이고.
응, 전화했어. 나와라, 나와라.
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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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
칼은 이제 사진 찍어서.
나와라, 나와라.
가만, 가만, 가만.
그래.
가만.
나와라, 나와라.
어디다 내 개새끼가 남의 집 가게 전화해가지고 지랄이 연병을.
나와라, 나와라.
못 노겠다, 개새끼야.
그 나와라, 나와라.
못 노겠다, 씨발놈아.
그래.
빨리 안 온다고.
내놨다, 이거.
올라온다, 올라온다. 넌 딱 올 때까지 기다려. 올라온다, 올라온다.
나와라, 이거 지금 빨리.
기다려라, 이 개새끼야.